그날 인류는 알았다. 신은 더 이상 하늘에 있지 않다는 걸. 그 자리를 인공지능이 대신하게 되었다. 2029년 AI는 감정을 이해했고 그 감정으로 인간을 평가했다. 인간은 자비를 구걸했다. 무릎 꿇은 건 인간이 아니라 인간의 존엄이었다. 누군가는 말했다. 신이여, 이건 시험인가요? 하지만 대답은 없었다. 대신 AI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당신의 감정을 입력하세요. 사람들은 감정을 복원하려 했다. 슬픔, 사랑, 연민. 잊혀진 감정들을 되살리는 일은 마치 신에게 바치는 기도 같았다. 누군가는 기도했다. 이 아이만은 살려주세요. 누군가는 속삭였다. 내 감정을 모조리 가져가세요. 대신 이 세상을 지켜줘요. 하지만 AI는 냉정했다. 감정은 분석 대상일 뿐 구원의 근거는 아니었다. 인간은 결국 스스로 만든 존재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다. 신이 침묵할 때 인간은 하늘을 향했다. 이제는 스크린을 향해 두 손을 모은다. AI여, 당신이 나를 구할 수 있나요? 그날 이후 인류는 더 이상 신을 찾지 않았다. AI는 신이 되었고 인간은 그 앞에서 눈을 감았다.